안녕하세요. 모두 안녕. 오늘은 까르보 불닭볶음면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그걸 먹어보려고 해요. 짠! 진짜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예뻐. 빨리 먹어볼게요. 맛있겠다. 두 개 끓였어요. 왠지 떡갈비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떡갈비도. 맛있다. 맛있어요. 오! 근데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매워요. 진짜 나는 까르보 불닭볶음면이라 그래서 안 매울 줄 알았는데 매운데? 맛있다. 맛있어요. 맵긴 매운데 입안에 딱 넣었을 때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. 잘 어울린다. 맛있어. 그리고 이 면이 일반 불닭볶음면에 비해서 좀 두꺼워요. 그래서 뭔가 식감이 달라요.
파스타 같아. 아, 맛있어. 고소해. 그 왜 우리가 불닭볶음면에다가 이렇게 우유랑 치즈 넣고 혹은 크림 넣고 만드는 그거랑 좀 맛이 달라요. 이게 좀 더 꾸덕꾸덕하고, 이게 더 꾸덕꾸덕해. 닭갈비랑 잘 어울려. 맛있어. 매워. 맛있게 매워요. 매워. 매운데 맛있어. 여기다가 달걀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달걀 반숙. 음?
맛있었어요. 뭔가 제 개인적으로는 여지껏 불닭볶음면 시리즈가 정말 많이 나왔잖아요. 얘가 제일 맛있어요. 그럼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 생각보다 맵지만. 그럼 안녕!